또 수도 적으신데 화음은 더 잘 어울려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은 정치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 속에 있죠. 정치를 싫어하고 정치에 무관심하는 이런 사람도 없지 않지만 어쨌든 정치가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교회 생활도 정치 있습니다. 당회가 정치 기관이죠. 그래서 교회를 다스리는데 의논하고 결정하고 갑니다. 정치 때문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고 아주 매우 불행할 수 있어요. 특히 6월은 우리에게 잊을 수 없는, 또 잊어서는 안 되는 동족이 서로 죽이는 이런 형제가 형제를, 형님이 동생을 향하여, 동생이 형을 향하여 총뿌리를 겨누었던 역사가 우리의 역사입니다. 이게 아픈 역사로 우리에게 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 역사를 기억하고, 역사는 시행착오를 줄이게 하는 지침이니까요. 돌아보면서 다시는 이런 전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각오 속에 또 정치가 이어져 가야 할 것입니다. 남북 대화 이전에 전쟁이 일어날 것처럼 우리는 불안해했죠. 밖에 세계 사람들은 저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난다 다 생각했습니다. 미군들은 다 피할, 다 방도까지 다 미군 군속들은 다 그런 계획까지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치가 바뀌니까, 정권이 바뀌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남한의 대통령이 북한 땅을 밟고 넘어갔다 와도 서로 웃는, 온 세계가 박수치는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을까? 이 꿈이야 생시야. 이런 일들을 정치가 해내고 있습니다. 북미 정상회담이 곧 이달에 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의 시대에 있을 수 있을까? 이제 완전히 전쟁으로만 갈 줄 알았는데 완전한 평화로, 완전한 비핵화로 갈 수 있는 소망을 품고 있어요. 그래도 우리 강서 가족들 중에도 물론 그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는데, 이건 가짜다, 쇼다, 우리가 속고 있다, 이래서 우리나라 망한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습니다. 제가 산에 다니는데 서울대 나오신 목사님들도 그렇게 말합니다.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말하면 싸우게 되니까.
이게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나? 그냥 중정 없는 사람들도 아니고 최고의 엘리트들이 어떻게 저렇게 생각하시나? 이 나라 망한다. 이러다 이러다 망한. 김정은이한테 나라 다 갖다 바친다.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여러분 마음이 불편해지시죠. 어쨌든 진보나 보수나 생각은 다를지라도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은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분들과 같이 살아갑니다. 아, 이래도 생각은 다르시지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있어요. 그 마음의 차이가 다를 뿐이죠. 그래서 어느 한쪽이라도 양보해야 함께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함께 웃고 또 얘기하고 들어도 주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우리들의 생각은 바람은 뭐 속든지 아니면 진짜든지 간에 이 나라에, 이 한반도에 평화가 꽃 뿌리 내리고 줄기 굵어져서 꽃 피고 열매 맺기를 원하는 마음은 다 똑같습니다. 우리 강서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일을 정치가 해내겠죠. 물론 정치가 하는 건가? 또 우리가 신앙으로 들어가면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할렐루야. 어떻게 하든지 여러분의 담임 목사로서는 이번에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의 진행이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로 믿어져요. 작년부터 올해 모든 일들이 진행하고 계신 게 어떻게 사람이 거부할 수 없는 힘으로 트럼프가 아무리 이렇게 저렇게 해도 밀고 가시는, 그래서 결국은 다 망가진 것 같아도 다시 시작되는 이런 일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하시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에 바울 사도 로마의 식민 통치하에 성전에서 제사 드리러 와서 서원한 사람들 값을 치르고 자기도 성결한 예식을 하려다가 잡혀가지고 죽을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로마의 군인들이 보호해주고 있는 자국에 와서 로마의 군인들이 자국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는 게 지켜주는 게 시겠습니까? 모든 재화를 다 빼앗아가는 식민 통치하는 것이니까요. 그런 마당에 또 산헤드린 공회가 열렸습니다. 정치 집단이죠. 종교적인 어떤 그런 일들을 해결해내는 최고 지도자 회의가 열려서 바울 사도를 신문하고 있습니다.
이 정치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요. 오늘 바울 사도는 이런 상황 가운데 담대하게 말합니다. 오늘 1절이 그것인데요. 다 함께 우리가 1절을 읽어보십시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오늘까지 나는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모든 일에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겼다. 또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앞에 나는 내 양심을 지키며 살았다. 이런 말이기도 합니다. 얼마나 당당하고 떳떳한 말씀인가요? 여러분, 우리가 어느 재판장에 가서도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서 내 양심의 거리낌 없이 반듯하게 살아왔습니다. 이렇게 첫 마디를 할 수 있다는 것은 당당한 사람이죠. 그리고 그러기 때문에 반대로 대제사장 아나니아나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아주 눈꼴이 시려운, 저런 못된 녀석 지가 얼마나 잘났다고 저렇게 당당해? 이렇게 된 것이죠. 그러나 바울 사도는 그렇게 공회 앞에서 당당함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담대하게 사도는 이 공회의 재판정에 서 있는데요. 나중에 부활 문제로 이제 시비가 일어나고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서로 싸우는, 그러나 실권을 잡는 사람들은 사두개파예요. 그래서 이제 시끄러워졌고 바리새파 서기관이 일어나서 이렇게 이 바울을 변호하고 막 그렇게 바울을 심판하던 측에서 서로 자중지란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는 바울을 서로 막 잡아다니고 그래서 찢어지게 되는 이런 상황. 10절, 그래 이런 일이 마무리되죠. 다 함께 10절을 읽으실까요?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이제 바울 사도를 군인들이 보호하고 로마 군인들이 영내로 데려갔습니다. 성전 위에는 또 군부대가 주둔하고 있었기 때문에요. 자, 그렇게 해서 다 일이 가라앉아졌는데요. 바울 사도, 정작 바울 사도 문제입니다. 그렇게 당당하게 말한 바울 사도는 정말 두려움이 없었을까?
나는 하나님 앞에 양심을 따라서 살았다. 이렇게 외치고 담대하게 복음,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이 사도는 내심 두려움이 없었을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이번에 산청에 다녀오면서 이호성 목사님, 그분이 한신교회에 계실 때 이중표 목사님을 선발되셔서 모셨거든요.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이중표 목사님 이제 말하자면 성령운동 하신 분이라 기장측 목사님이시지만 대정부 투쟁에 대해서는 그렇게 강한 분이 아니신데 3.1절이나 6.25나 이런 때는 하신대요. 그러면 각 교구의 <coughs> 교구장들이 오늘은 또 어느 교구의 대령이 몇 명 교회를 떠나겠구만 그런데요. 그러면 아니나 다를까 이제 설교 마치고 예배 마치고 인사하면 대령 가족들이 인사하는 모습이 다르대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안 나온대. 그런데 이분이 그 시골에 계실 때는 그렇게 설교를 하면 경찰들이 왔으니까, 군부 독재 때는 경찰들이 교회에 와서 다 감찰하고 그랬어요. 그러면 설교를 하고 나면 이제 경찰들이 온대요. 무서워서 이 양반은 보리밭에 가서 숨어 있대요. 이렇게. 설교는 해놓고 무서워서 이 목사님이 보리밭에 숨어 있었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분도 두려웠구나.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 없어서 강한 말씀을 군부 독재 시절에 그 독재 정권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을 선포해놓고 또 형사들이 잡으러 오거나 또 신문할까 봐 두려워서 보리밭에 가 숨어 있는 하나님의 종의 모습, 뭐 어떤 사람인들 뭐 다르겠습니까? 오늘 바울 사도님 역시 그렇게 담대한 분이시지만 두려움으로 아마 그 밤에 로마 군인들 진영에 있습니다. 이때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11절 말씀이, 이 말씀은 사실은 이 아침 6월 첫 월삭 첫 시간에 나와 있는 강서가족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내게 주신 말씀으로 믿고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왜 담대하라고 하셨겠습니까? 아니, 담대한 사람한테 담대해라 말도 안 되잖아요. 뭐 겁이 하나도 없는 녀석한테 너 겁내지 마, 그렇게 말할 이유가 없죠. 더군다나 주님께서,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신다는 까닭은 바울 사도님도 보리밭에 숨고 싶은 이런 마음이 이 밤에 있었으리라고 봐요. 그래서 주님은 첫 말씀이 뭐하라? 담대하라. 표준 새번역이나 공동번역은 용기를 내라, 이런 말씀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라, 담대해라, 겁먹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는 말씀이 내포되어 있죠. 이 말씀은 상황은 다릅니다. 우리들, 저와 여러분 상황, 저는 저대로, 또 우리 장로님들이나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또 다 각자 개인적인 상황, 가정적인 상황, 또 교회 안에서의 여러 위치들 다 다르시죠. 그러나 주시는 말씀의 의미는 똑같아요. 담대하라. 너의 상황이 어떤 상황에 있든지 담대하라. 용기를 내라. 오늘 이 아침에 6월의 첫날에 한 해의 절반을 살아갈 이 뜻깊은 또 6.25가 있는 이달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담대하십시다. 오늘 말씀 주님 담대하라고 하시는 메시지를 주실 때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의 종 바울 사도가 심히 정말 외롭고 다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단절돼서 로마 군인들 속에 다 갇혀 있으니 얼마나 힘듭니까? 그리고 앞이 막막해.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이끄실까? 예언된 상황은 예루살렘에 가면 결박이 기다리고 있다, 그렇게까지만 예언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러 예언자들이 가지 마시라, 가지 마시라. 하나님께서 예언을 해 주실 때는 너 예루살렘에 가면 잡힌다 하신 것은 이제 도망가라 이런 뜻으로 해석하고 주님 뜻이네, 그리고 도망가도 되련만 어제 아침 우리가 읽었잖아요. 바울 사도는 그 계시를 다 듣고서 나는 가겠습니다. 죽어도 저는 주를 위해 죽겠습니다. 이러고 온 거잖아요. 그래서 잡혔어요. 그러나 이게 실제 현실에 됐을 때는 사슬에 매인 그의 처지는 두렵죠. 이제 그 다음은 어떻게 가시려고 하나? 나를 왜 잡히게 하시나? 왜 내가 이런 처지에 있어야 될까? 하나님은 어떤 뜻을 가지시나? 뜻이 또 밝혀지지 않았고, 그리고 상황은 어렵고, 이런데 주님은 그 종에게 위로함을 주시고 용기를 주십니다. 첫 번째로 오늘 11절 우리가 읽었는데 그날 밤에 그 어두운 때, 외로운 때 감옥에 있는 영내 감옥에 있었지 않겠어요? 그 바울 사도에게 주님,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그 외로운 바울 혼자 있는 줄 알았는데 그 바울 사도 곁에 누가 서 계셔요? 주께서 서 계셨다고요. 사랑하는 강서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때로는 외로울 수 있어요. 많은 경우 인간은 다 외롭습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부부라도 외로울 때가 있어요. 아내도 남편도 오지 못할 나의 저 깊은 고독함을 함께하지 못하는 영역들이 있다고요. 또 있어야 되고요. 그런 그 곁에 아무도 없는 고독함 속에 그래서 두렵고 그래서 절망되고 아픈 슬픈 그런 상황에도 우리가 눈만 뜨면 바라볼 분이 계시는데 바로 그분이 저와 여러분 곁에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오늘 이 말씀이 믿음으로 받으면 내게 주신 말씀이니까 이 한 달을 그리고 우리의 남은 날을 살아갈 때 꽉 붙잡고, 그래 나 혼자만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두렵고 염려되고 외로운데 바로 여기에 우리 주님은 내가 몰라서 그렇지 내 곁에 서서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이시다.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이겨 나아가십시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곁에 서신 주님께서 이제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고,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 위로받고 힘을 얻을 때 제일, 아니 가장 힘이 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말씀이에요. 모든 믿음의 선배들에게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위로해 주셨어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여러 정황으로 여러 분야로 위로해 주시지만 가장 강력한 무기, 그리고 세상을 돌파해내고 여러 가지 시험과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가장 강한 힘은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옵니다. 말씀이 능력이니까요. 그래서 오늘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도 힘이지만, 그래서 주시는 오늘 이 말씀, 담대하라.
이 한 구절만이라도 믿음으로 내가 받고 나가면 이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고 내게 용기를 주고 내 외로움을 극복해내고 내 어떤 고독함과 내 어떤 시험과 시련을 질고까지도 뚫고 가게 하는 힘과 능력이 됩니다. 주님의 말씀은 능력이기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요. 두렵죠. 이 북미 정상회담이 제대로 되나? 트럼프 생각하면 저 장사꾼, 이 보통 장사꾼이 아니에요. 이거 막 완전히 세계를 들었다 놨다. 아, 저런 사람도 다 대통령이나 미국 사람들이 아주 창피하게 생각합니다. 미국의 지성인들은 아주 부끄럽게 생각한다고 그래요. 그래도 하나님이 쓰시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쓰신다고 봐. 이런 저런 대통령이 아니면 북미 정상회담이 있을 리가 없어요. 있을 리가. 이게 웬일일까? 그런데 또 들었다 놨다 하면 어떻게 되나? 또 하다가 또 갑자기 또 배탈 났다 그러면서 북미 정상회담 때 안 와버리면 또 어쩌나? 이런 불안함, 여러 염려들이 있어요. 그러나 오늘 뭐 나라적인 불안함, 또 개인적인 상황들이 다 다르지만 우리에게 불안함이 있지만 또 몸이 아프시면서도 이 새벽에 나와 있는 우리 권사님들도 계시고 집사님들도 계시고 우리 살렘 찬양대 우리 김맹순 권사님, 부군되는 김진택 집사님, 또 어제 수술 무릎 이거 복숭아 뼈가 넘어지셔가지고 금이 가서 수술하시고 뭐 이래서 불안하고 어떻게 계속 또 치료받아야 되는데 가게는 문 닫아놓고 여러 가지 염려들이 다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처지에 있든지 우리의 상황이 무엇이든지 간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담대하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꽉 믿음으로 붙잡고 전진하십시다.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시는 말씀 하나는 오늘 11절 하반절인데요. 담대하라 하시고 뭐라고 하시는지 담대하라부터 한번 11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놀랍습니다. 바울 사도는 예루살렘에 와서 고향이잖아요. 홈그라운드잖아요. 그런데 거기서 잡혔어요. 그래서 겁이 나요. 불안하고 어떻게 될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라 하시냐면 너 예루살렘에서도 전한 같이 어디로 가라고요? 로마로 가라고요. 로마로.
로마 식민지 통치 시절인데요. 제국의 핵심 도시, 그 수도 황제가 있는 데로 가라는 거예요. 거기서도 복음을 전해야 할 것이다. 큰 사명을 맡기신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 로마는 바울 사도가 가고 싶었던 곳이에요. 계속 로마에 한번 가보고 싶다. 그리스를 돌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유럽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핵심 유럽의 그 당시 세계로서는 아주 세계를 제패하고 있는 그 로마 제국의 그 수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싶은 이런 열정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그 두려움 속에 있는 바울에게 두려워 말라, 담대해라. 너는 이제 로마에 갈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 로마에 갈, 가이사 앞에 서서, 황제 앞에 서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날까지 나는 집중해 가겠다. 나는 죽지 않겠다. 나중에 배 타고 파선돼도 가이사 앞에 설 때까지 나는 그 두려움 없이 가는 이런 바울 사도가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 이 월삭의 주의 전에 나와 있는데요. 여러 자녀들의 상황 보면 답답할 수도 있고 물질적인 어려움, 여러 아주 상황들이 여러분에게 있으실 거예요. 담임 목사로서는 이렇게 헤아려 보면 너무 마음이 아픈 가정도 또 있어요. 하나님은 언제입니까? 어떻게 하시려고 그럽니까? 하고 기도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런 답답함과 막막함, 꽉 묶여있는 것 같은 상황에 있더라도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그리고 내가 로마에 가리라. 큰 사명을 주시는 것이죠. 이 세상에 그 어떤 힘을 가진 어떤 세력이나 어떤 나라나 어떤 그런 상황 속에도 우리는 믿음으로 돌파하고 뚫고 갈 수 있는 말씀이 오늘 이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로마에 갈 이유는 없겠지만 이 말씀을 우리가 받은다면 내 상황에서 가장 나를 두렵게 하고 내게 힘을 들게 하는 어떤 그 핵심을 뚫고 가는, 뚫어버리는, 복음으로 승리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더 큰 사명으로 이겨내게 하시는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사랑하는 강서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월삭에 특히 전쟁이 있어서 아픈 저와 여러분의 첫 시간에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도 이 아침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해야겠고요. 여러분의 개인과 가정과 우리 강서교회, 또 앞으로도 계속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로 계속 발전해 가야 할 텐데 참으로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주님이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다짐하고 주님께 간구하고 이 말씀 약속 붙잡고 이 한 달도 그리고 우리의 남은 세월도 승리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